반갑습니다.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팀장입니다. 자, 뒤에 보이는 차 보이시나요? 자, 제가 항상 카니발 리뷰를 많이 해드렸는데 오늘은 연료 형태가 좀 다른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뭐냐? 기아의 더뉴카니발 칠 인승 가솔린 프레지던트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이 십구 년식에서 딱 뭐가 빠졌냐? 보신 대로 아쉽지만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추가 옵션이 뭐뭐 들어가냐면 드라이브와이즈와 함께 프리미엄 팩 딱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세 가지를 선택 중에서 선택하라 그러면 아쉽지만 썬루프가 가장 제가 봤을 때는 불필요한 옵션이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세 가지를 선택했을 때 썬루프는 굳이 이 추운 겨울에 열실 필요도 없고, 저는 이 안전 옵션과 함께 이 음악 옵션, 그 다음에 시트 나, 퀄팅 나파 가죽, 이 옵션이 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를 선택하라 그러면 첫 번째 드라이브와이즈, 두 번째 프리미엄 팩, 세 번째 듀얼 썬루프를 선택할 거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자, 가솔린 모델입니다. 구독자분들 지난번 영상에서 많이 리-, 연락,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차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차가 리뷰해드릴 차가 없기 때문에 그 점 구독자분들 양해 말씀드리고요. 저희 지금 인천에 있는 엠파크 매매단지에서도 이 가솔린 모델이 딱 한 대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권 팀장이 다시 한번 차량 준비해봤고요. 자, 가솔린 차량 지금 칠 인승 모델로 지금 총 네 대가 매입이 돼 있습니다. 네 대가 매입됐는데 지금 하나씩 리뷰를 해드릴 텐데 뭐 키로수가 각각 다르고 또 옵션도 다릅니다. 그리고 연식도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자, 오늘은 이제 주행거리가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귀한 매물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 상태 한번 볼게요. 항상 매번 제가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검정색 바디는 약간의 돌팀에 조금씩 흔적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앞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 어, 좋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제 사고 안개등, 저희 일명 포크 안개등이라고 하는 엘이디 사고 안개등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 전방 카메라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반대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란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 보시면은 자, 생활 스크래치 없죠? 깔끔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아쉽지만 앞 타이어는 조금 타시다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하단부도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자, 검정색 바디인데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뒤쪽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아, 아쉽지만 뒷타이어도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타이어는 조금 교환을 하셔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오늘 권 팀장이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예정이니까요. 구독자분들 영상 계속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단부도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보이시는 대로 요렇게, 이게 뭐냐면 옷걸이입니다. 이게 옷걸이인데 요거를 이게 왜냐면 겨울 되면 이제 이 차 타던 패딩 같은데 두꺼운 패딩 입으면 불편한데 요 옷걸이에다 결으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또 카니발 타는데 요거를 안 그래도 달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뭐 어린 자녀가 있다 보니까 아직 뭐 그렇게 달지 타진 않는데, 이제 어린 자녀가 이제 크다 보면 이런 부분도 조금 더 하시면 좀 더 이용하시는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칠 인승 모델입니다. 칠 인승 모델이고 베이지톤 내장재, 구독자분들이 인기가 좋은 베이지톤 내장재고요. 야, 아쉽지만 이런 부분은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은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칠 인승은 보신 대로 이 넉넉한 이 공간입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접고 보신 대로 보시면, 자, 안에 내장재는 깨끗합니다. 지금 보신 대로 안에 내장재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자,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 인승 모델들은 사 인 가족, 그 다음에 일곱 명이 많이 타실 때는 칠 인승이 더 낫습니다. 왜냐면은 둘, 둘, 셋 하고 짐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일곱 명이 자주 타시면 칠 인승을 구매하시고요. 편안하게 타시면 사 인 가족, 그러나 여, 평상시에 이, 이 일곱 분이 타신 분들은 칠 인승을 구매, 저기 구 인승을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칠 인승을 반드시 구매하셔야 돼요. 자, 반대쪽 휠 상태 볼게요. 어, 휠 생활 스크래치 좋습니다.
자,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검정색 바디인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앞쪽 휠 상태도 좋습니다. 휠 상태 좋고 아쉽지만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구독자분들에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 한번 옵션 볼게요. 자, 안에 보시면 왼쪽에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여기 아래쪽, 아, 요 부분 놓쳤네. 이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 이 크렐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이 일 열하고 이 열 크롬 몰딩과 함께 계기판, 컬러 계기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시야, 좋은 시야성에 볼 수 있는 계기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계기판이 컬러 계기판이 들어가고 이 시트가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오디오 이렇게 묶였습니다. 이게 패키지로 묶였고, 자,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아니, 계기판 밝기죠. 후측방 차선 이탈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죠. 그리고 주유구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딱 옵션이 요 두 가지가 추가될 겁니다. 뭐냐면 요 드라이브와이즈, 이게 이제 드라이브와이즈 추가 옵션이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입니다. 이 프리미엄 팩 컬러 계기판, 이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제 추가 옵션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around view 화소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스마트키도 이렇게 두 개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양쪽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전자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 자, around view 다시 한번 화소 확인해 볼게요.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죠. 자, 그리고 안에 내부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반대쪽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가 왜 깨끗할까요? 자, 권 팀장 항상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카니발 차량, 카니발 모든 등급과 모든 차량은 권 팀장은 전부 다 실내 클리닝을 원칙으로 합니다. 실내 클리닝 한 차고 안 한 차는 딱 오셔서 안 한 차고 한 차를 비교해 드리면 딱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칠 인승은 아시다시피 뒤쪽에 열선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말씀드릴 때 안전상의 이유로 없고요. 이백이십 볼트 단자와 함께 이 칠 인승은 여기 코일매트 깔리면 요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이 서랍식으로 이게 다릅니다. 이 구 인승들은 수납함이고 이 서랍식으로 바뀌고요.
요 부분은 이제 오시면 제가 작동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영상으로 한 손으로 하면은 이 작동 레바를 하기가 조금 어려워 갖고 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배기량 삼천삼백 씨씨 가솔린 모델 카니발 차량입니다. 매물 자체가 귀해요. 더구나 이렇게 또 키로수 짧은 차량은 또 귀, 더욱더 구, 귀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자, 앞에 보시면 에이치아이디까지 들어갔죠. 엘이디 라이트까지 들어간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기아의 더뉴카니발 칠 인승 프레지던트 가솔린 모델입니다. 썬루프 빠짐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자, 아쉽지만 타이어는 전부 다 교환을 해드릴 것을 감안하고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에 다시 한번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권 팀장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